돈 개많이 벌었어. 만 천칠백 골드. 난 이제 갑부야. 오케이. 스프링클러. 최상품. 금괴가 필요하네. 매일 아침 여덟 개의 인접한 타일들에게 물을 준다. 금괴. 아, 인접한 여덟 개. 가만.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. 허수아비랑. 이거 쓰레기야? 최상품 스크린 이게 안 좋은 거 아니야? 매일 아침 네 개 인접한 타일들에게 주는 거? 아, 삼 곱하기 삼. 반경은 주위로 약 팔 타일. 아, 그러네. 별로 안 좋은 거네. 그러네. 좀 좋은 건 줄 알았더니. 철광석이나 녹여놓자. 아이고. 이제 슬슬 들어갈까? 인던? 내일 날씨 보고 비 오면 물 뿌리기 엮으라자고? 아, 근데 그게 없어. 그 철개가 없는데? 철개 나오겠다. 다섯 개. 어, 그럴까? 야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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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내일 날씨 보고 비 오나? 비 제발 왔으면 좋겠는데. 나와 나와 멍멍아. 내일 날씨 비 와라. 내일 아직 하, 화창한 날이야. 아, 그냥 내일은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? 안돼 안돼. 감자 때문에 안 되겠다. 감자 때문에 안 되겠어. 감자 때문에. 일단 지금 내가 볼 때는 만 오천 원 있긴 하지만 그냥 돈을 존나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. 지금 여름 오기 전에. 여름 오기 전에 돈 버는 게 낫지 않나?
가자 그냥. 검 하나 들고. 아예 아예 검, 검이래. 그거 들고 가자 그냥. 낚싯대 들고 낚시하러 가자. 지금 강낚시하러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볼 때. 어, 해변 다리는 뚫었고 감자에 스프링 쓰레기 하나 박고 물 뿌리게 맡기면 안 돼요 우레님? 그게 안 되는 게 스프링 쓰레기 하나 박, 박으려면 그게 필요하거든? 철이 필요해. 근데 지금 철이 없어. 딱 다섯 개 나와. 철이 딱 다섯 개 나온다고. 강낚시로 가자 그냥. 아 근데 여름 되기 전에 업그레이드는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 그러면 그냥 내일 내일 업그레이드하면 돼. 물 준 다음에 내일 업그레이드하면 되지. 맞잖아. 물 준 다음 내일 업그레이드하면 안 됨? 일단 올라가자. 오, 나이스. 리크 이런 건 다 뽑아가야지. <clears throat> 베리가 근데 안 보이네. 베리 다 떨어졌나봐 이제. 강낚시 밑으로 가자. 어, 이 소리 그거 소린데? 잘 찾아봐봐 형들. 없나? 어, 여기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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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! 각! 흐아! 겁나 빨리 잡혀요 지금부터. 물고기 겁나 빨리 잡혀요. 돈 빡 땡긴다 그냥. 존나 번다. 오케이, 피라미 바로바로 걸려요 이제. 내가 실패만 안 하면 돈 쭉 벌 수 있어 그냥. 내가 실패만 안 하면. 오케이! 큰입 배스. 녹조류. 계속 그냥 벌어.
밤에 바다 가요. 아니, 여름에 뜬다잖아. 여름부터 전설 물고기가 뜬대. 슈퍼해삼 여름부터 뜬대. 그 여기서 돈이나 벌자 지금. 딴 데 갈 필요 없이. 여기가 짜세임. 내 기포 있는 곳이 물고기 모인 곳이라 빨리 잡혀요. 바로바로 잡혔잖아 지금. 봐봐. 난리 났어. 미쳤어 지금. 돈 오지게 뜯으실 것 같은데? 동작이. 어! 없어졌다. 아. 아, 왜 이렇게 빨리 없어졌지? 너무 빨리 없어졌. 일단 이거 먹고. 천천히. 상자 먹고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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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잉어. 상자. 나이스. 나이스. 반지 두 개. 이게 뭐야? 엘프제 장신구. 오, 선물하면 개오질 것 같은데. 뽀글이 딴 데 없나? 아, 뽀글이 안 보인다. 어디? 어디 밑에? 아, 채팅 보고 있다고. 어디? 완전 돌아가야 돼? 오른쪽 밑이면? 저까지 갈까? 안 간다고, 이 시대. 저까지 안 간다고요. 예? 이게 낚시 바늘이 반짝해야 되는데 반짝 안 하잖아. 배스? 아. 방향키를 누르면 더 나가는데 W를 눌러야 돼 여기서. 아니면 어? D를 눌러야 돼. 더, 더 나아가게 하려면 D를 눌러야 돼? 던질 때? 안 나가는데요? 더 안 나가. 상자 먹고 D를 쭉 눌러야 되나? 공용활.
안 나가요. 또 나왔다. 아, 빨리 상자 사야겠어. 아니, 그거 정동석 세 개 안 되는 것 같은데? 닭장 짓고 공룡알 부화시키세요. 그럼 뭐, 뭐 어떻게 되는데? 없어졌다. 아닌데? 아니, D, D를 눌러도 안 나가지는데? 야, D 누르고 있거든, 나? 안 돼. 그리고 없어졌어. 아닌데, 있는데? 어, 게이지 끝나고 눌렀지. 게이지 끝나고 눌렀어. 됐다. 아, 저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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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됐다! 왔다, 왔다, 왔다! 야, 된다, 이제. 아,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개꿀빨한데. 큰입 배스. 오케이? 큰입 배스 존인가? 오케이. 계속, 계속, 계속. 오케이, 큰입 배스 존. 금이야, 금. 금 큰입 배스다. 거기다가 바로바로 걸리지. 여기 살자. 그렇지! 쭉쭉쭉 잡히는구만. 빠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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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지. 필요한 거 미리 먹었죠. 미리 빨리 먹을게.
오후 두 시에 지금 오후 두 시. 이제 오후 두 시밖에 안 됐으니까 더 꿀 빨 수 있어. 지금 빨리. 다 채우고. 구 번. 리크. 오케이? 개꿀? 중요한 건 여기가 큰입배스 존이라는 게 더 중요해. 돈 겁나 많이 벌 것 같은데? 큰입배스? 오케이! 중요한 건 큰입배스가 은이 아니라 금으로 나온다는 거야 지금. 금별로 나오고 있어. 야, 이거 밸런스 붕괴 아니야? 이렇게 돈 잘 벌리면? 딸기를 키울 필요가 없어요. 녹조류. 바로바로 걸려줘야지. 계속 녹조류. 괜찮아, 괜찮아. 바로 걸렸다. 오케이. 잉어. 왜 갑자기 수질이 있다고지? 와씨. 바로바로 걸려서 좋긴 한데, 아니 너무하잖아. 녹조류만 나와. 무슨 풀떼기만 나와. 내가 강청소 해주러 온 줄 아나. 씨. 뭐 쓰레기 처리반이야? 어, 뭐 사면서 잉어랑 이런 거밖에 안 나와. 짜증나게. 아하! 리얼 밸런스 맞췄네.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잉어만 나와. 물 다 됐다, 다 됐다. 이거 다 됐나 본데? 됐으니? 아이씨, 바로 그냥 배스 안 나오기 시작한다. 시간 다 돼서 숨어들었나? 배스 내가 다 잡아서 그런가? 어, 이건 좀 배스 각이다. 이건 배스 각이야. 퍼펙트! 아이, 피라미.
괜찮아. 배스든 아니든 많이만 잡으면 돼. 그냥 고기 많이 잡으면 돼. 그냥. 잉어. 장어보다 배스가 더 비싸. 큰입 배스가. 아, 잘못 던졌다. 아, 정말 너무하네 이거. 오케이. 제발 괜찮아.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돼! 금강석 나이스. 바로바로 잡자. 바로바로. 실수하지 말고. 어, 여름은 바다 낚시가 더 좋대. 나도 들어서 알고 있어. 오케이, 잉어. 끝났나? 제발. 이거 먹고. 오케이, 다시 채우고. 아니 형들, 스포 같은 거 필요 없어. 명당 그런 거 필요 없어. 스포하지마, 스포하지마. 명당도 스포야. 하지마. 오, 희귀원반 나이스. 이상한 거 나왔어. 나쁘지 않구만. 이거 버려 그냥. 이거 왔다 진짜. 오랜만에 배스 각이다. 아, 피라미인가? 배스 치고는 너무 너무 작은데? 아, 배스! 오랜만이구만. 마그마 정동석. 녹조류. 녹조류 빨리 다 먹어버리자. 뭔 열세 개나 있니? 녹조류가. 아까 공룡알을 먹으라고 했는데 공룡알 먹, 아니 공룡알이 부화를 시키면 뭐가 좋아요? 공룡알 부화시키면 공룡을 키울 수 있는 거야? <clears throat> 우레님 easy fishing mode 하셨나요? 아니요? 그 제가 잘하는 건데요. 그런 거 없어요.
몇 시지 지금? 일단 녹초, 녹조류 다 먹, 다 먹자. 오케이. 공룡 보호하는 게 더 좋아요? 그러니까 보호하면 뭐가 좋은데? 보호하면 뭐가 좋다는 건데? 닭장을 만 원, 만 원인가 줘야 된다며. 닭장이 얼마라고? 그러니까 닭장을 보호하면서까지 그게. 근데 이 게임 되게 되게 이상한 거 존나 많다. 이 게임 진짜. 끝났다. 없어졌다. 여섯 시 오십 분밖에 안 됐는데? 먹고. 제발. 다이아몬드! 오케이! 오늘 운수가 좋구만. 어, 저기 있다, 저기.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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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저기로 가자, 바로. 치고 빠지기 빠르게. 열한 시까지만 하자. 재빠르게. 열한 시까지만. 동작의 자리다. 동작의 자리야, 여기. 개꿀, 개꿀, 개꿀. 오케이. 아, 뭐야, 없어졌어. 없어짐. 뽀글이 찾는 것보다 그냥 이 자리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그냥 빨리 하다, 하다 가자. 최대한 많이 잡고 가자. 돈 좀 벌 것 같긴 한데 얼마나 벌지는 모르겠다.
아, 잉어 말고. 잉어 쓰레기 말고. 안 보이지? 열한 시까지 딱 하다 가자. 열한 시 이십 분? 아, 왜 이렇게 쓰레기밖에 안 나오냐? 오케이. 우리님 이끼 쓰시나요? 미끼? 이끼가 아니라 미끼 아니야? 오케이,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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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. 피라미인가? 피라미. 피라미 주제. 뼈만 남은 꼬리. 필요 없는데? 버릴까? 아, 나중에 뭐 나오면 버리지. 오케이. 이끼가 뭐야? 아, 미끼 미끼. 미끼 잘못 말한 거지? 진짜 가방 사야겠어. 근데 이게 유물이 나오니까 가방이 이제 슬슬 필요해지기 시작했어. 아, 그리고 내가 막 낚시할 건데 이거 곡괭이랑 이런 거 들고 와서 그럴 수도 있어. 빨리 빨리 최대한 빨리. 좀만 더. 조금만 더. 벌 잡구나. 이제 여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. 드디어 여름으로 넘어가는 건가? 진짜 기대된다. 계속 봄, 봄에만 살아가지고 여름 되면 어떻게 되겠지 진짜 기대돼. 생태계도 다 바뀔 거 아니야. 첫여름. 여기까지 잡고 가죠.
와, 근데 신기하네. 나는 봄 동안 돈 오천 원밖에 못 벌었는데 뭐야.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거라니까? 나 돈 진짜 많이 먹, 벌고 있어 지금. 처음에 그 딸기가 대박이었다니까. 낚시로 돈 초반에 존나 땡긴 다음에 딸기, 딸기를 개만해서 팔십 개 넘게 샀어. 백 개 살라다가. 한 번 더 벌지. 이런 게 이제 돈을 많이 벌고 못 벌고의 차이지. 나는 한 번 더 가기 전에 한 번 더. 한 번 더. 몇백 원 더. 오케이? 동작이? 헐. 헐, 동자개가 나왔어. 뭐 버리지? 마른 불가사리 일단 들고 가야 돼. 석탄 버릴까? 버릴 게 없다. 버릴 게 없어. 동자개를 버리고 가야 되나? 석탄 버릴까? 석탄을 버린 게 낫겠지? 제일 나은 건 석탄 버리고 동자개 들고 가는 거. 석탄을 버리고 동자개 한 마리 더 들고 가는 거. 오케이, 가자. 뚜루루루루루. 이 지름길도 알아서 되게 빨리 간단 말이지, 집까지. 석탄 집에 많아. 어, 오늘 여자들한테 말 안 걸었는데? 어두워지고 있다. 아니다, 말 걸고 온 것 같은데? 아까? 자, 큰입 배스. 동자개 다 팔아버려. 다 팔아. 잉어 열다섯 마리. 싹 다 팔아, 싹 다 팔아. 오케이. 뭐 할 거 없나? 이제? 뭐 하고 잘 거 없나? 석탄 은근 없네. 어, 석탄 서른한 개. 철괴. 됐고, 금괴도 두 개 나오고. 한글 패치 그냥 네이버에 치시면 나와요. 못 본 사이에 많이 발전했지. 그럼 당연하지.
자자. 예. 아, 낚시 레벨 구 레벨. 채집. 와! 낚시로 사천칠백 원 벌었다. 사천육백 원. 대박. 이렇다니까요, 형님들. 예?